콩나물무침 아삭하게 만드는 진짜 비법 알려드릴게요. 콩나물은 깨끗이 씻고 상한 부분은 제거해요. 물 100ml에 뚜껑 꼭 닫고 5분 삶는 동안 열지 마세요. 삶은 콩나물은 찬물에 헹궈 아삭함을 살리는 게 포인트예요. 파, 국간장, 참기름, 참치 액젓까지. 부드럽게 조물조물 숨 죽이지 마세요. 모자란 간은 소금으로 보충하세요. 마지막에 통깨 톡톡 뿌려 완성하고 맛깔나게 플레이팅하세요. 매일 한 끼의 행복, 구독은 사랑입니다.